이런 달인을 위해 특별한 미션을 준비했습니다.
이건
바로바로 어린이용 전동차. 요요 깜찍한 차로 만들 건 눈치채셨나요? 쌍둥이의 캠핑카를 만들어라. 그런데 왠지 행복한 고민에 빠진 것 같죠?
그러니까 어딜 가면 이제 혼자 타고 뒤에서도 이제 놀 수 있는 공간을 지금 한번 해볼까 하고요.
예쁘게 만들어주세요. 느낌 아닐까? 늦은 밤. 퇴근도 미룬 채 쌍둥이 딸들의 캠핑카 만드는 일에 열중하는 달인. 미션 성공보다는 난생 처음 만드는 딸들의 캠핑카이기에 그 어느 때보다 정성을 다하는 모습입니다. 마무리 작업까지 꼼꼼히 하는 모습인데요. 그리고 5일 후 드디어 찾아온 미션 공개 날. 과연 그 결과는? 어머, 유아용 전동차에 깜찍한 트레일러까지. 100% 수작업으로 이루어진 캠핑카 완성! 딸들을 생각하며 만든 아기자기한 캠핑카 곳곳엔 아빠의 사랑이 담겨 있는데요. 전 세계에 단 하나뿐인 달인표 캠핑카. 대형 캠핑카와 비교해보면 정말 깜찍 그 자체죠. 쌍둥이 딸들과 어린 친구들의 평가는 말이 필요 없습니다. 그야말로 인기 만점.
이뻐요. 많이 좋아요.
뿌듯하게 딸들을 바라보는 달인. 기분이 어떠세요?
좀 부족하긴 한데 그래도 애들 뭐 좋아하는 거 보니까
미션 대성공! 미래에는 더 멋진 캠핑카 타고 쌍둥이 딸들과 행복한 추억 쌓길 바랄게요.
언제까지 이렇게 캠핑카 만드실 거예요?
죽을 때까지.
죽을 때까지?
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의 캠핑카가 제일 좋다는 그런 평이 올 때까지 제가 열심히 그걸 할 것 같아요.